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Kenworth T3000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캠핑카와 럭셔리 하우스를 결합한 이 차량은 단순한 RV가 아니라 움직이는 프리미엄 주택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트럭 외관 디자인, 익스테리어 디자인. Kenworth T3000 모터홈의 외관은 강인한 트럭 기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곡선과 세련된 디테일을 더해 완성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크롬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밤에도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 디자인은 길고 넓은 차체 라인으로 안정감을 강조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휠과 aerodynamic한 휠 아치 덕분에 무게감 있는 바디에도 불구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LED tail lamp와 고급스러운 블랙 크롬 장식으로 마무리되며 넓은 수납공간 도어가 캠핑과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특히 차체 하부에는 자동 전개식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어 승하차 시 럭셔리 요트에 오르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집 인테리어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Kenworth T3000 모터홈의 실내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저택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고급 원목과 가죽, 메탈릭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인테리어 컬러 팔레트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합니다. 운전석은 최신 디지털 콕핏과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보조 기능까지 지원해 장거리 여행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리빙 공간은 넓은 소파와 확장형 테이블, 4K 스마트 TV, 고급 오디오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은 full size 냉장고, 인덕션 레인지, 전자레인지, 그리고 자동식 환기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어 장기간 여행에서도 신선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은 queen size bed와 고급 매트리스를 사용하여 호텔 수준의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옆에는 파노라마 창문이 있어 아침에 눈을 뜨면 아름다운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욕실 공간은 모터홈답지 않게 럭셔리 호텔 스타일로 설계되었습니다. 샤워부스, 세면대, 고급 세라믹 변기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톱니바퀴 기술 및 성능, Technology & Performance. Kenworth T3000 모터홈은 최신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여 강력한 파워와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험난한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태양광 패널이 지붕에 설치되어 있어 장시간 캠핑 시에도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초고속 충전 배터리 팩이 더해져 전자기기와 가전제품 사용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지구 라이프스타일과 활용성, 라이프스타일 & usability. Kenworth T3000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행을 사는 방식을 바꿔주는 혁신적인 모터홈입니다. 도심 속에서의 럭셔리 캠핑, 국립공원에서의 아웃도어 life, 혹은 장기간 road trip까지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결론, Conclusion. 2026 Kenworth T 3000 모터홈은 강력한 트럭 플랫폼 위에 세련된 외관, 럭셔리 인테리어, 최신 기술이 결합된 완벽한 이동형 주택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편안함과 자유, 그리고 모험을 동시에 원한다면 이 모터홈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